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샵 튜브 진행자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평론가 김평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독일 럭셔리 브랜드 버메스터의 인티앰프 032인데요. 이 번쩍번쩍 빛나는 크롬 마감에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을 닮은 새시 디자인이 처음부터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032는 어떤 앰프고 또 어떤 사운드를 들려주는지 오디오 전문 리뷰어 김편님과 함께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김편님, 버메스터는 포르쉐 파나메라 그리고 벤츠 S클래스 등에서 3D 카 오디오 사운드를 책임지는 대표적인 럭셔리 오디오 브랜드인데요. 개인적으로 버메스터가 어떤 회사인지 궁금합니다.
버메스터는 2015년에 작고한 엔지니어 디터 버메스터가 1978년에 설립한 독일 오디오 제작사인데요. 나나씨가 말씀하신 대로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럭셔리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몇 년 전 인터뷰했던 Burmester 임원에게 왜 첫 직장으로 버메스터를 선택했냐고 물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자기가 오디오를 무척 좋아하는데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페라리에서 일하고 싶은 것과 똑같은 일이라고 해요. 이만큼 독일 자국민들한테도 엄청난 신뢰를 받는 브랜드가 바로 버메스터입니다.
네. 이 032처럼 영롱하게 빛나는 외관이 버메스터가 밀고 있는 디자인인가요?
그렇죠. 이 거울처럼 반짝반짝 반사되는 크롬 마감이 이 버메스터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버메스터의 럭셔리 이미지에는 하이엔드 사운드도 크게 한몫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버메스터가 현 시점 대표적인 럭셔리 오디오 브랜드가 된 것은요, 단지 고급스러운 크롬 마감 디자인이나 아니면 수억 원대 고급 차량의 카오디오로 들어갔기 때문만은 아닐 텐데요. 1983년에 하이파이 파워 앰프 최초로 밸런스 설계를 투입하고 1994년에는 일반적인 돔 tweeter 대신에 이 AMT tweeter 들어보셨죠?
네네.
이 AMT tweeter를 투입하는 등 좀 선구적인 안목과 이에 걸맞은 하이엔드 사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럭셔리 브랜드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이들의 프리앰프 808하고 파워앰프 909가 마크 5, 그리고 파워앰프 911이 마크 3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는 것도요.
네.
이들의 사운드와 설계가 아예 처음부터 완성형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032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이렇게 크고 무겁고 잘생긴 032가 버메스터의 엔트리 라인업이라는 게 저는 믿겨지지가 않아요.
버메스터는 역시 럭셔리 브랜드다운 라인업을 갖췄는데요. 플래그십은 monoblock 파워앰프 159와 BC350 스피커가 포진한 시그니처 라인, 그 다음은 808 MK5 프리앰프와 909 MK5 파워앰프, 111 뮤직센터, 175 턴테이블 등이 포진한 레퍼런스 라인. 그 다음은 911 MK3 파워앰프와 088 프리앰프, 100 phono 앰프, 216 파워앰프 등이 포진한 톱 라인.
Topline.
그 다음은 이번 시청기인 032 인티앰프를 비롯해 956 MK2 파워앰프, 035 프리앰프, 036 파워앰프 등이 포진한 클래식 라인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버메스터라는 아주 거대한 왕국이 완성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버메스터는 그 모델명이 다 숫자로만 되어 있는데 왜 그런 건가요?
예, 생각보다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하고 심플한데요.
네.
이 모델명이 이제 그 세 자리 숫자로 되어 있잖아요. 앞에 두 개는 해당 모델이 탄생한 연도고, 그 다음에 끝에 한 개는 해당 모델이 탄생한 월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톱라인의 216 파워앰프는 2021년 6월에 발매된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032는 2003년 2월에 나온 제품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벌써 20년째 롱런하고 있는 버메스터의 대표작 중 하나인데요.
20년.
그렇죠. 처음부터 그러니까 소리라든지 설계가 완성형으로 태어난 인티앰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032의 실물을 보니까요, 사진보다 훨씬 멋있고 그리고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뭔지 모르겠지만 위풍당당함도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 열을 식히기 위한 방열핀이 양 사이드에는 물론이고 전면 패널에도 붙어있는 점이 아주 멋집니다.
그렇죠. 저도 이 보면 볼수록 정말 갖고 싶은 인티앰프 중 하나인데요.
네. <laughs>
특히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자그마한 디스플레이 있죠. 그리고 이제 버튼, 그 다음에 이제 볼륨 노브가 달린 그 전면 중앙 패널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안에를 좀 들어가 보면 이 전면 패널을 만들기 위해서 두께가 무려 25mm나 되는 황동을 깎아서 만든 거라고 해요. 물론 이제 마감을 크롬 도금으로 한 건데, 이렇게 두꺼운 황동으로 깎아서 만들었으니까 그만큼 오디오의 최대 적이라 할 진동을 완전 처음부터 배제할 수가 있는 그런 설계인 거죠.
네. 네. 이 후면을 보니까 밸런스 입력 단자가 3조, 언밸런스 입력 단자가 1조, pre-out 단자가 밸런스, 언밸런스 각 1조, 6.3mm 헤드폰 잭 등이 눈에 띄는데요. 김표님, 이 인티앰프의 출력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티앰프인 만큼 출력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클래스 AB 증폭 설계로 4옴에서 171W를 냅니다.
그럼 설계나 스펙에서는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입력단부터 출력단까지 모두 밸런스 설계를 취해갖고 노이즈 유입을 최소화한 게 가장 눈에 띄고요. 그리고 신호 경로상의 음질에 방해가 되는 capacitor를 없애갖고 음의 순도를 높인 점도 아주 눈에 띄어요. 그리고 볼륨이 한 채널만이 아니라 좌우 채널을 동시에 컨트롤 한다는 점, 그리고 power supply와 이 출력단을 잇는 내부 배선재로 아주 두꺼운 고순도 동선을 쓴 점이 아주 눈에 확 들어옵니다.
네.
스펙 중에서는요, 이 1000이 넘는 damping factor, 그리고 0.006%에 불과한 외율, 그리고 주파수 응답 특성이 플러스 마이너스 3dB 기준 10Hz에서 200kHz에 이르는 점이 아주 대단합니다.
이곳 이 소리샵 청담 매장 시청실에서 진행된 032 인티앰프 시청에는 정말 호화스러운 시스템이 동원했죠.
그렇죠. 저도 이제 정말 갖고 싶은 이 component로 이제 구성이 됐는데요.
네. 네.
소스 기기로 T 플러스 A의 MP200R을 비롯해서 KEF의 플래그십 스피커 블레이드 1 메터가 동원됐고요.
네.
케이블 역시 크리스탈 케이블의 최상급 아트 시리즈가 완전 호화롭게 투입이 됐습니다.
네. 이 첫 곡은 다이애나 크롤의 No Moon at All이었는데요. 김편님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우선 첼로의 저음이 정말 돌덩이처럼 묵직하게 들렸고요. 전체적으로 음들이 팽팽하게 활시처럼 당겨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보컬 목소리가 아주 따뜻하고 피아노의 고음은 뭐랄까 맑고 힘이 가득해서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조용한 앰프다, 이런 인상을 받았어요.
네, 맞아요. 이 엄청난 힘이 저를 이렇게 꾹꾹 누르는 것 같았는데요. 이 청음 때 제가 맨발로 샌들을 신었는데 발끝에 음파가 이렇게 간질간질하게 느껴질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 군데에서도 잡음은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잡음이 없다, 깨끗하다, 조용하다.
너무 깨끗해요. 네.
이게 이제 이 Burmester 032 인티앰프의 큰 특징인 것 같아요.
네.
다음 곡은 바흐 칸타타 147번 합창곡이었는데요. 정말 몸에 소름이 돋을 만큼 바이올린 소리가 정말 생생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남녀 합창단 소리가 정말 성스러운 느낌이 들 정도로 완벽했어요. 특히 고음 성부가 정말 예쁘고 깨끗해갖고 정말 황홀했고요.
네.
무대의 공간감 역시 잘 그려진 것 같아요.
네. 저도 이 무대가 넓다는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었는데요. 이게 제가 천주교 사람이라 성당을 많이 가봤는데 대성당, 이제 그 중에서도 천고가 높고 또 아주 넓은 곳에서 음악을 듣는 듯한 생생함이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정말 간만에 이 눈앞이 어질어질한 게 느껴질 정도였고요.
최근에 들은 클래식, 그러니까 최근에 들었던 클래식 음악 중에서 가장 큰 만족을 느꼈습니다.
예, 저도 개인적으로 나나 씨가 이렇게 흥분해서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
예, 근데 나나 씨도 이렇게 여러 제품 진행을 하고 들어보시니까 귀가 확 열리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 귀 높이, 눈높이가 아니라 귀 높이도 상당히 높아지신 것 같아요.
네. 네. 어떡하죠? 이렇게 높아져가지고.
네, 다음 곡은 실황 녹음인 스팅의 Englishman in New York이었는데요. 나나 씨, 이 곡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게 저는 라이브 공연장의 생생함이 그대로 전달되는 느낌이었고요. 특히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저도 따라서 환호성을 할 정도로 생생함이 느껴졌고요. 또 소리도 어떤 소리도 놓치지 않고 좀 정말 모조리 다 들려주는구나. 정말 지나치게 모조리가 다 들려주는 그런 앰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쉽게 말해서 TV로 비유를 하자면 마치 4K 대형 TV를 이제 눈앞에서 보는 느낌입니다. 정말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대형 4K TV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참 적절한 비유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너무 선명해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확실히 032는 대전류를 스피커에 이제 흘려줄 수 있는 그런 인티앰프 같고요. 4옴 171W, 어떻게 보면 이게 상당히 뭐 이렇게 대출력은 아닌데요. 이 출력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신기할 정도로 스피커를 아주 강력하게 드라이빙해서 아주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지금까지 Burmester 인티앰프 이 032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양한 장르의 음악까지 들어봤는데요. 어떤 장르가 가장 좋으셨어요?
예, 아까 그 바흐 칸타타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음들이 많이 나오는 합창곡이나 스피커를 쥐락펴락 완전 휘어잡아야 되는 라이브 녹음에서 정말 이 앰프가 진가를 발휘한 것 같아요.
네. 네. 오디오 전문 리뷰어이신 김표님이 들었을 때 이 버메스터의 소리 성향은 어떤가요? 저는 좀 뭔가 힘이 굉장히 선명하고 강하다라고 느꼈거든요.
저도 비슷한데요. 악기들과 보컬 이미지의 윤곽선이 아주 또렷하고 배경 노이즈까지 거의 증발된 상태여서 음들이 아주 깨끗하고 분별력 있게 들린 점이 이 Burmester 앰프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네.
한마디로 똑 부러지는 소리를 들려주는 인티앰프다, 그런 브랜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인티앰프의 경쟁 제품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경쟁 제품?
그러니까 워낙 가격대도 세고, 그리고 웬만한 브랜드에서는 플래그십 제품 그 가격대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런데 이제 이 032 앰프가 들려준 사운드의 어떤 권위라든지 어떤 정밀함 이런 걸 감안을 하면은 역시 경쟁 제품으로는 컨스텔레이션의 인스퍼레이션 인티그레이티드 1.0 인티앰프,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그리폰의 디아블로 300, 이런 제품이 경쟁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032도 그렇지만 Burmester 제품들은 왜 이렇게 비쌀까요?
그렇죠. 뭐 제가 안타까워하고 <laughs> 속상해할 필요는 없는데 일반적인 시각으로 보면 상당히 비싼 가격대잖아요. 엔트리 앰프가 이 정도니까.
그쵸.
근데 왜 이렇게 비쌀까 저도 이제 곰곰이 따져보면은 역시 하이엔드 사운드를 들려주기 위한 그 기술력, 그리고 설계 디자인, 또 이 디자인만 갖고는 안 되잖아요. 이를 받쳐주기 위해서는 선별 부품이 투입돼야 되고 또 장기간에 걸친 R&D가 필요하잖아요. 이에 대해 이러기 위해서는 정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죠. 그리고 또한 이 럭셔리 브랜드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마케팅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끝으로 버메스터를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 주시고 싶으신가요?
우선 페라리나 포르쉐급의 럭셔리 오디오 브랜드를 갖고 싶은 그런 분들이 되겠고요.
네.
다음은 이에 걸맞은 하이엔드 사운드를 즐기고 싶은 오디오나 음악 애호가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032는 이러한 Burmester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첫 번째 단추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단추. 네, 김편님 말씀대로 032는 현존하는 최고의 럭셔리 오디오 브랜드 중 하나인 버메스터의 멋과 사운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인티앰프인데요. 그동안 Burmester 사운드가 궁금했던 음악 애호가 분들에게 이곳 소리샵 청담 매장에서 032를 직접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저 나나.
저는 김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